자, 오늘은 경상남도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도심 바닷가 어촌마을에 있는 촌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바닷가 근처에 조그만한 집을 찾는 수요들이 많죠. 그래서 실수요자 중심으로 볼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남해는 크게 이쪽 삼천포대교, 창선교를 지나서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곳 하고요. 남해대교하고 노량대교 이쪽으로 해서 올 수 있는 크게 두 덩어리로 볼 수가 있는데, 자, 오늘 물건은 오른쪽, 그러니까 창선 3동, 2동, 그리고 아래쪽에 상주 은모래 비치 해변, 그리고 남해 금산 보리암 있는 곳, 자, 그쪽 면의 남쪽 끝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자, 물건지는 여기 초전마을이라고 해서 몽돌 해변이 좀 예쁩니다. 일부는 모래 해변도 있는 곳인데, 제가 남해 갈 때마다 이 마을 지나칠 때마다 참 좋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안로를, 미조면 해안로를 지나서 이렇게 송정해수욕장 지나서 상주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데, 그 가는 길목에 자리하고 있는 조그마한 마을이 여기 초전마을이라고 합니다. 자, 마을 아래쪽 바닷가에 보면 여기도 몽돌이 깔려 있고 여기도 몽돌이 깔려 있거든요. 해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이 마을 중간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자, 여기 주황색 지붕으로 되어 있는 이 주택이 되겠는데요. 땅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모양이 좀 얄궂죠. 좀 정형화되지 않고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부 면적 앞마당처럼 텃밭처럼 되어 있는데, 요 일부 면적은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땅은 앞쪽 텃밭의 아주 일부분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창고 같은 거 있거든요. 그렇게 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건물의 일부는 타인 토지를 좀 침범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실제 이제 지적 경계가 이게 정확한 건 아니라서 이쪽 오른쪽으로 좀 당긴다 해도 약간 넘어갈 것 같아요. 타인 토지를 좀 침범할 것 같습니다. 뭐 상관은 없습니다. 오래전부터 이렇게 써왔으면 그냥 그대로 쓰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진입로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걸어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게 지적상 도로는 아니고 타인 토지를 경유해서 들어옵니다. 하지만 유일한 진입로에 주거용 주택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누군가가 막을 수는 없죠. 진출입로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축소를 해보시면 바닷가까지는 가깝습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약 한 170m 정도 내려가면 바닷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초전마을의 바다 풍경을 뒤쪽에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마을의 이제 모습하고요, 바닷가의 이제 풍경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위치는 여기입니다. 여기. 자, 요쪽으로 해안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아래쪽에 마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바닷가 쪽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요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안 보이네요. 전체적인 마을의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측면 모습입니다. 자, 물건지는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쪽으로 가게 되면 송정해수욕장, 그리고 상주해수욕장, 그리고 더 가면 이제 보리암이 나타납니다. 바닷가의 풍경, 여기 바다가 참 예쁘죠. 몽돌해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자, 뒤쪽에서 다시 한번 모습 담아봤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고요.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는 자, 뭐 대략 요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 텃밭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매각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측면 모습 가까이서 담아봤습니다. 약간 밑으로 움푹 꺼져 가지고 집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쪽으로 진입해서 진출입로, 진입로를 쓰실 수가 있고 여기는 아니고요. 자, 여기 앞쪽에 주택하고 측면 쪽에 창고하고, 그리고 요것도 외부의 요 창고 같은데 요것도 매각에 포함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 모습 되겠고요. 자, 앞쪽 모습을 가까이서 담아 봤습니다. 자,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고요. 사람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싶고요. 상당 기간 좀 공실 상태로 있었던 것 같다라는 참고사항의 내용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뭐 수리 상태나 정비 상태로 보건대 촌집 치고는 좀 쓸만해 보였거든요. 현장 한번 탐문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2021 타경 3457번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이고요. 3월 24일 10시에 매각기일 잡혔습니다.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 454번지 물건종별주택이고요. 토지면적 69평, 건물은 14평 정도 되는데 실가용 면적은 그것보다 조금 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창고까지 해서. 자, 감정가 5,800입니다. 요거는 뭐 가치 부분은 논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요자 중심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1972년 중간중간 수리가 됐겠죠. 그죠? 자, 그렇게 돼 있고, 자, 창고 화장실 1층에 단층에 외부에 있고요. 다용도실도 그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조사된 임차 내역 없고요. 소유주가 이제 전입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자, 조사를 위해 방문했는데 폐문 부재였다. 안내에 응하지 않더라 라는 내용이 있고요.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등기상에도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옵니다. 자, 물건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닷가 근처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자그마한 집을 이렇게 손봐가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세컨하우스로 좀 꾸미고 싶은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의 실수요자 중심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부 상태는 저희가 확인을 못했거든요. 꼼꼼히 한번 둘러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 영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 되겠습니다. 여기 초전마을의 초전항 되겠는데요. 물도 맑고 풍경이 참 이쁜 그런 어촌마을 되겠습니다. 자, 여기 초전항에서 안쪽 초전마을 안쪽으로 약 한 200m 정도만 이동하시면은 오늘 해당 물건 주택이 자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차량 이동은 조금 힘들고요. 도보로만 이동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요 주택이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 69평에 건물 면적 14평이고요. 1972년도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겉으로 봤을 때 조금 꾸준히 유지 보수를 하신 모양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